자, 상업입지가 출제가 많이 된다 그랬죠? 그런데 그 중에서 크리스탈 중심지론이 가장 출제가 잘 안 돼요. 예? 예. 열심히 뭐 필기한 걸 적으시고 그러는데 사실 보면 국민 상식이 가까워. 그러니까 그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니까? 제한의 도달거리가 최소 일주보다 크다. 그 정도가 이제 어, 다룰 수 있는 내용이에요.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면 상식이 가까워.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레일리의 소매의 법칙이에요. 여기서부터가 좀 재밌어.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이런 이론을 전개했는지를 이해하면 참 재밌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봐볼까요? 소매예요, 도매예요? 소매, 도매 아니고, 그러니까 어, 삼 차 산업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우리 상업입지가 삼 차 아닙니까, 상업이. 이게 소매란 말이야. 도매 이런 게 아니라, 전단계 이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소매 에, 인력 법칙 이런 표현을 썼어요. 끌어당기는 힘이란 얘기예요, 인력이란 게. 다른 말로 하면 이거 중력이죠, 중력. 만유 인력 법칙 들어보셨어요? 그래비티? 만유 인력 법칙. 자, 뉴턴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과, <clears throat> 사과 떨어진 걸 보고 발견했다고 그러는데, 뭐, 알바가 뭐야. 그리고 그 사과라고 진짜 그 사람은 어떤지 알아. 난 참 그거 보면 재밌어. 여하튼, 어, 인력 끌어당기는 힘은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 제곱이 반비례한다. 이렇게 했어요. 질량에 비례하고. 질량이 클수록 끌어당기는 힘이 세고, 거리는 멀어지면 힘이 약해진다는 거야. 약해지는 건데, 거리가 멀어질수록 에, 제곱에 반비례한다면. 제곱. 그냥 거리에 반비례가 아니라. 그래서 이 사람 이야기를 한번 써보면, 상거래 흡인력은, 상거래 흡인력을 고객이 유인력 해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 번역상의 차이일 뿐입니다. 예, 고객을 끌어당기는 힘이다 이 말이야. 상거래 흡인력은 인구 규모에 비례하고, 여러분 인구가 많다 그러면 매장도 큰 것도 많고 그러겠죠. 예, 도시도 크겠죠. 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인구 규모에 비례하고 두 도시 분기점으로부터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자, 봐요. 여기가 모든 게 다 들어있어. 상거래 흡인력은 이퀄 인구 규모에 비례하고. 자, 분모 분자하겠어요. 요놈하고 요놈은 요게 계산하고 여기 결과죠. 요놈은 여기 연관이 깊어. 이렇게 적겠다는 것은 비례하다는 이야기야. 같이 움직인다는 이야기야. 여기에 커지면 이게 커지거든. 이해되셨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래에 있죠? 반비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식을 적어보면 이렇게 봐봐요. 어, A 도시의 상거래 흡인력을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걸 그대로 적으면 A의 인구 인구 규모. 아래는 뭐예요? 거리에 여기 위에다가 제곱 이렇게 해준 거예요. 이 사람의 생각입니다. 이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이야 이게. 그대로 갖다 준 거야 이걸. 음, 그걸 이제 이게 가장 이제 처음 보는 그런 내용일 수 있다. 근데 봐봐요. 이 그림을 보면 이 사람 이야기가 좀 이해가 가. 자, 여러분 교재에 아직 그림은 없죠? 어, 그림을 그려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은 아 그렇구나 이거만 아시고요. 이따 기본서 나오면 훨씬 더 재밌을 거야. 자, 얘가 인구 규모가 small a라 하고 이만 명이고 얘가 인구 규모가 일만 명이라 한번 쳐볼게요. 자, 어디가 도시가 더 커요? 인구 어디가 많아요? A. 그럼 A가 힘이 더 세단 말이에요. 자, 이 사람 어떤 생각이냐면 두 도시 사이에 고객이 직선간에 이렇게 배열되어 있다 이렇게 일단 생각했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두 도시만을 대상으로 해. 두 도시만을. 자, 이제 잘 들어야 합니다. 이건 교재를 아무리 봐도 없어. 그러니까 잘 들어야 돼요. 한 가운데 어떤 사람이 서 있어요. 물건을 사러 간다면 A 도시나 B 도시나 내가 필요한 물건을 다 팔고 있다고 전제하겠습니다. 그럼 어느 도시로 갈 가능성이 높다? A로 갈 가능성이 높다. A가 자석 덩어리가 더 크죠? 그럼 끌어당기는 힘이 더 세다는 이야기야. 국민 상식에 가면 보면. 근데 잘 봐요. 우측 이동해 봅시다. 그럼 A에서 멀어지죠? 좌에서 멀어지, 멀어지면 힘이 약해지잖아. 근데 B에 가까워지니까 B 힘이 세지겠죠? 다시 한번. 이 한 가운데는 A가 힘이 셌었단 말이야. B가 힘이 약하고. 근데 오른쪽 이동하게 되면 A 힘이 약해지면서 B 힘이 세질 거야. 그럼 어느 순간 같아지는 지점이 있겠죠? 그걸 뭐라 하냐면 분기점이라 그래. 분기점. 나눠지는 분기점. 그럼 여기 분기점이 서 있는 사람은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고민한 그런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근데 여기 중요한 말이 숨겨져 있어. 이 분기점에서는 A 도시나 B 도시